천태종 제이 대 종정을 역임하며 종단의 중흥을 이끌었던 대충대종사의 이십육 주기 추모 열반대재가 천태종 총본산 구인사에서 엄수됐습니다. 천태종은 어제 단양 구인사 광명전 오 층에서 종정 도용스님 등 사부대중 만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대충대종사 제이십육 주기 열반대재를 봉행했습니다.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이번 열반대재 추모법회를 통해 대종사님께서 펼쳐 보이신 대승보살의 큰 자비와 지혜를 더욱 바르게 이어갈 것을 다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행사는 천태종 총무부장 월장스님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류한우 단양군수와 김영주 단양군의회 의장 등 지역 정관계 인사들도 대거 자리를 함께했습니다. 대충대종사는 천구백사십오 년 구인사에서 상월 원각대조사를 은사로 출가했으며 칠십사 년 종정 취임 후 천태종의 중흥에 힘썼으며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음력 구월 구인사에서 원적에 들었습니다.